나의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좀 더 감성이 넘치는 사진을 넣고 싶다 할 때 있죠? 이번 시간에는 인스타 감성 사진으로 완성하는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번에 제가 리무브라고 하는 사이트를 알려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이트에서 개발한 또 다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사진을 감성 넘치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모델 두 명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배경을 좀 없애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 위에 있는 이 라인들, 그리고 어색한 이 부분을 없애서 좀 더 감성 넘치는 사진을 연출하고 싶어요. 우리가 많이 배웠던 리무브란 사이트에 들어가서 배경을 투명하게 피엔지 파일로 제거할 수 있죠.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능이 추가되어 있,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signify라고 하는 사이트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똑같이 업로드라고 하는 이미지 항목이 나오고요. 이렇게 넣으면 아주 많은 다양한 스타일의 감성 사진을 바로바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수정도 가능하고 편집도 가능하고 다른 이미지나 보정, 그림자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경을 투명하게 가져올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색 처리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런 느낌도 아주 재밌죠. 엠블럼처럼 만드는 것도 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이 말하고 싶은 감성, 말하고 싶은 메시지에 맞게끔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남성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배경을 없애고 좀 더 느낌나게 만들고 싶어요 할 때 이런 식으로 재미나게 연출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죠? 작가처럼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사진을 준비했다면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리무브라고 하는 사이트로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렇게 배경이 없어지죠. 아쉬운 건 아래쪽도 지저분한 부분이 있어서 얘를 제거하고 감성 사진으로 만들 겁니다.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미지 자동 편집이라고 하는 클릭할 수 있는 곳이 나오죠. 클릭하면 designify라고 하는 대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 프레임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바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쉬운 건 뭐냐면 이대로 쓰면 안 되겠죠. 아래쪽에 지저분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edit 들어가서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오브젝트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저는 얘를 살짝 확대해서 확대해서 이런 식으로 살짝 가려주면 좋겠죠. 바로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너무 쉽게 금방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네요. 얘도 클릭하면 선택하고 그리고 크기 조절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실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뭐를 바꾸겠다, 뭐를 조정하겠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얘를 여러분 걸로 수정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쉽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잘 만들어졌다면 바로 다운로드 해서 가져오면 됩니다. 바로 사용해도 되지만 배경색을 스포이드로 꾹 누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근데 저는 배경색도 없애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아까 거기서 요소에서 색을 없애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투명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으로 바꿔주면 작업은 끝나겠죠. 너무 쉽죠? 어렵지 않게 여러분 프로필 사진을 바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색깔을 solid color로 지정하거나 가능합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겠죠? 색을 찍어서 배경으로 만드시고, 그리고 똑같이 투명해서 가져와서 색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연출이 가능하겠죠? 어때요? 여러분들 스타일이 넘치는 감성 사진을 어렵게 만들지 마시고 이 사이트 이용해 보시게 되면 뚝딱 몇 분 만에 여러분의 스타일 사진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